아, 여기 엄청 좁다.
근데 지금까지 본 중에 제일 넓은.
그래, 그나마. 여기 그나마 괜찮네. 아, 그리고 세면대 이거 이렇게 해놓으면 불편하지. 층고는 높다, 야.
이게 지금 살고 있는 분도 되게 깨끗한 분입니다.
그러네요. 깔끔하네요. 근데 임시로 사시나 봐요, 이분도.
네, 그런 것 같아요.
그쵸?
사람이 비슷한 것 같아요.
오늘 한번 보시고.
네. 아, 그러니까요.
남산이 보이면 날씨가 밝은 거거든요. 제가 얘기했죠.
얼마나 뭐지?
네. 짜잔! 오! 제 친구가 제가 한국에 와서 막 집 구하러 다니고 막 짐 싸갖고 옮기고 이런 걸 보더니, 아니 도대체 왜 그렇게 사서 고생을 하냐고, 아니 멀쩡한 네 집 놔두고 네 살림 놔두고 이게 뭐 하는 짓이냐고, 왜 이렇게 떠돌이 생활을 하면서 고생을 하냐고 그러더니 결론은 크, 지인아 네가 전생에 나라를 구했구나. <laughs> 예, 그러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저 이사 왔습니다. 예, 요 집은 단기 임대고요. 그리고 오피스텔이에요. 예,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 하실 게 여기 이제 가격하고 어떻게 들어왔는지 이런 거일 텐데요. 이번에는 부동산을 통해서 입주를 했습니다. 예, 강남역 인근이고요. 제가 거소증 받고 어차피 나온 김에 조금 더 길게 머물다 가자 이렇게 결심을 하고 추석 연휴 때부터 정말 열심히 발품을 팔아서 여기까지 이제 오게 된 거예요. 자, 일단 월세 가장 궁금하시죠? 이곳은 보증금 300에 월 126만 원, 3개월 계약을 했고요. 그리고 관리비는 아직 모릅니다. 월말에 제가 사용한 만큼 나온다고 하는데 아직 얼마가 나올지 모르겠어요. 곧 나오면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 제가 먼저 묵었던 숙소 있잖아요. 그 양재 근처에 그 일대부터 강남역으로 올라오면서 오피스텔하고 단기 임대 숙소를 다 돌아다녔어요. 부동산도 다니고 또 관리 사무실에 직접 방문을 해서 만약에 공실이 있으면 일일이 다 들어가서 확인을 해봤습니다. 가격이요, 보통 이런 식으로 방이 없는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요 120만 원에서 150만 원 사이고요. 뭐 굉장히 신축이고 막 고급스럽게 지어놨다 그러면 거의 뭐 200만 원까지 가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근데 대체적으로 단기 임대도 보증금이 붙습니다. 저는 3개월에 300만 원을 냈잖아요. 예, 뭐 1년을 계약하면 뭐 가격이 또 달라지겠죠. 그리고 월세는 또 줄어들겠죠. 예, 부동산 중개료는 30만 원을 냈어요. 자, 그렇게 입주를 했는데 일단 저는 너무너무 마음에 듭니다. 예, 진짜 내가 열심히 발품을 판 덕에 이렇게 럭키하게 너무 좋은 방을 찾아오게 된 게 아닌가 싶어서 스스로를 막 칭찬했다니까요. 뭐가 제일 좋냐면요, 바로 따라라 이 통창이요.
너무너무 시원합니다. 아니 여러분, 서울 강남에서 이렇게 앞에 하나도 안 막히고 뻥 뚫린 곳에서 사는 게 이게 가능합니까? 심지어 저기 쭉 보면은요, 남산이 보여요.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요. 크기도 널찍하고요. 일직선으로 쭉 빠져있기 때문에 문을 열고 딱 들어오면서부터 갑갑함이 하나도 없습니다. 냉장고도 풀 사이즈고요. 세탁기도 새 겁니다. 이게 신축 건물이에요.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이유에 이곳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근데 제가 이곳을 처음 방문했을 때는요, 먼저 세입자분이 살고 계셨어요. 허락을 해주셔서 미리 이렇게 둘러봤는데 지금 보이는 이 전부는요, 먼저 사시던 분들 거고요. 제가 들어왔을 때는 정말 가구라고는 딱 침대만 있었어요. 그리고 TV, 나머지는 하나도 없습니다.
안 나오지 아까.
이게 약간 단기 임대의 가장 큰 숙제인데요. 다 제가 사야 하거든요. 그러니까 어차피 나는 몇 개월 있을 거니까 그래, 사서 모으자. 그러면서 이제 그때부터 쿠팡과 다이소의 힘을 빌어서 사모으기 시작합니다. 아마 곧 VIP가 될 것 같아요.
이거 좀 보십시오. <laughs> 쿠팡과 다이소의 향연입니다. 오늘 다이소 가서 사온 것들. 이사 와서 다이소에서 지금 어제 오늘 가서 산 게 한 20만 원어치가 넘어요. 아시죠? 다이소에서 max 제일 비싼 게 5,000원이니까 제가 뭐 5,000원짜리 한두 개 섞었다 그래도 얼마나 많이 샀는지 완전 소꿉장난인데요. 일단 하나씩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여기에서 가급적 박스 안 갖고 들어가게요. 오, 좋다. 오. 의자. 얘는 좌식용 쿠션. 식탁을 만약에 사면은 누가 오면 그 수에 맞는 의자가 필요하잖아요. 몇 개를 사도 모자랄 것 같아서 아예 좌식용 식탁을 큰 걸로 샀고, 카페트도 샀고요. 오케이. 훌륭해, 훌륭해. 자, 이거는 빨래 건조대. 여긴 세탁기는 있는데 건조가 안 되는 세탁기예요. 거기다 빨래 건조대도 없습니다. 들어왔을 때 정말 전자레인지, 침대, 그 다음에 TV, 냉장고, 요거 말고는 아무것도 없었어요. 보통 제가 이제 묵어봤을 때 청소기 정도까지 있는 집이 있어요. 근데 없습니다. 여기는 아무것도 없었어요. 밥솥! <laughs> 제가 여기 있는 동안 계속 햇반만 먹을 수가 없어서 밥솥을 하나 샀습니다. 1, 2인용. 근데 밥솥은 아무래도 내 입에 들어가는 음식 해주는 애라 조금 브랜드가 있는 걸로 샀어요. 예. 다른 건 최대한 싼 걸로 사고 얘는 쿠쿠 걸로 샀습니다. 근데 모양이 너무 귀엽고 특이해요. 도자기 같이 생겼어요. 이거 보세요. 요강같이 생겼죠? 네, 저는 이런 걸 좋아합니다. 근데 특이한 거. 예, 너무 귀엽죠?
예, 근데 보온이 돼요. 16시간까지. 보통은 1, 2인용 보온이 안 된단 말이에요. 저는 하루에 한 번만 밥을 주면 아침 저녁 해결이 되니까 집 안에서 말려야 되잖아요. 건조기가 없어서. 그래서 실내에서 말렸을 때 실내 건조에 꿉꿉한 빨래 냄새를 강력 제거해주는 그런 용도가 있길래 샀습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 쿠팡 시킨 거는 다 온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 오자마자 이제 요거뿐만이 아니고 내일도 또 쿠팡에서 한 차례 또 더 옵니다. 한 바가지. 너무 편하죠? 제가 나가서 이걸 사오려면 저같이 지금 현재 뚜벅인데 문제가 되겠죠? 자, 1차 쿠팡 끝났죠? 이제 다이소로 가볼까요? 너무 재밌네요. 네. 먼저 와인잔 겸 물잔 이걸 샀습니다. 친구들 갖고 놀러 올 때가 있는데 그때 와인도 한 잔 마시고 뭐 그러려고 3,000원 줬습니다. 예, 나름 글라스예요. 플라스틱 아니고. 예, 그리고 이거는 화장실에 수건해 거는 데가 마땅치 않더라고요. 근데 이제 남의 집이니까 함부로 뭐 붙였다가 떼고 그러면 파손될 수 있으니까 도어 훅로 샀습니다. 문짝에다 걸 수 있는 걸로. 그리고 예쁜 머그컵도 샀습니다. 꽃 모양 머그컵 2,000원. 자, 그리고 요거는 그 싱크대에 자석으로 붙여서 수세미 같은 거, 예, 행주 같은 거 걸려고 자석용으로 샀고요. 접시도 샀다. 접시도 예쁘죠? 이것도 2,000원 줬어요. 이거 소꿉장난 한다는 느낌이 뭔 말인지 아시겠죠? 예? 자, 이건 냄비. 예, 인덕션 전용 냄비입니다. 얼마 줬지? 5,000원. 예, 5,000원. 이런 거는 최고로 비싼 걸로 사요, 다이소에서. 예, 여기 지금 냉동실에 냈는데 얼음이 없잖아요. 어차피 먹는 거 왕얼음으로. 예. 저는 조그만 얼음보다 왕얼음이 좋더라고요. 그리고 또 6개짜리. 이것도 엄청 싸요. 2,000원 줬습니다. 이거 아마존에는 좀 비싸거든요. 옷걸이. 예, 10개에 2,000원짜리. 제일 퀄리티는 낮지만 개수는 많은 거. 요걸로 사왔어요. 이거는요, 규조토 발매트예요. 매트가 천으로 된 거나 아니면 약간 그 방수되는 매트들 많잖아요. 저는 그게 필요한 게 아니고 물을 흡수해주는 매트가 필요해요. 따로 청소하지 않아도 그냥 물기가 자동으로 마를 수 있게. 이거 제가 미국에서도 썼던 거잖아요. 여기서 5,000원에 팔더라고요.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내가 필요한 게 다 있어요. 그리고 시계 제일 큰 걸로 샀어요. 아무 데서나 잘 보일 수 있게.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저소음. 밤에 잘 때 틱틱틱틱 이 소리 나면 또 잠 못 자잖아요. 나름 기능성입니다. 화장실에 놓고 이제 샴푸 같은 거 물 빠지게 이것도 3,000원 주고 구입했고요. 최저가의 걸 가지고 <laughs> 최대한 활용을 많이 하는, 예, 그런 생활을 해야 돼요. 그리고 얘는 양치컵인데요. 벽에다 이렇게 흡착하는 용이에요. 너무 지금 장소가 협소해서 예, 그 조금이라도 부피를 좀 줄이려고 이렇게 흡착용으로 샀습니다. 그리고 얘는 변기 클리너. 그리고 건전지. 건전지도 1,000원이에요. 자, 보세요. 여기가 화장실인데 수건걸이가 요거 하나밖에 없어요. 여기 보세요. 여기다 문에다가 이렇게 딱 걸면은 아무 데미지 없이 그냥 딱 수건 걸 수 있죠? 얼마나 좋아요. 이렇게 여러 개 있으니까. 짠!
아, 이쁘다. 보시다시피 여기가 좀 좁죠? 양치컵을 이렇게 새 거를 사왔는데 <laughs> 이게 과연 붙을까? 예, 이렇게 붙이는 걸로 사온 거예요. 잘 붙는다. <laughs> 야, 나 진짜 웃긴다. 진짜 잘 붙네요. 좋습니다. 아주 귀엽습니다. 자, 다음. 예. 이제 세면용품이요. 이렇게 놔두면 물때 끼죠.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넣는 걸로. 너무 괜찮은데요? 이렇게. 이제 샤워를 하고 딱 나오잖아요. 근데 여기 와서 아, 이 와인이 <laughs> 금방 떨어진다니까. 이건 좀 문제 있다. 그냥 이렇게 두고 자야겠다. 자, 여기 화장실이요. 특이하게 샤워 도어가 없습니다. 여기가 다 뚫려 있고요. 건식이 아니고 여기에도 물이 빠지는 데가 있어요. 그래서 샤워를 하면 여기가 다 물이에요. 그리고 슬리퍼도 항상 젖어 있고요. 그래서 발매트가 꼭 필요한데 보통 천으로 된 거 쓰면은 자주 빨아줘야 되잖아요. 이 규조토요 매트예요. 이것도 다이소에서 팔더라고요. 물 한번 뿌려볼게요. 이렇게 뿌리죠. 그러면 얘가 물을 그냥 자체적으로 흡수를 해서 싹 마릅니다. 요 밑에 밀림 방지 요 매트가 딱 들어있어요. 이렇게 엄청 좋죠? 요강단지 같이 생긴 제 밥통입니다. 너무 귀엽지 않나요, 여러분? 이거 봐. 딱 쌀 한 컵이 들어가는 거예요. 쌀 한 컵을 하잖아요. 그러면 아침, 저녁 두 끼를 먹을 수 있을 정도 양이 돼요. 근데 얘 가장 좋은 게 뭐냐면 보온이 돼요. 제가 이거 쿠팡에서 3만 원대 줬거든요. 3만 원대 밥솥이 있어요. 많이 있는데 보온이 안 되는 게 많아요. 그리고 보온이 되면 가격이 높아지고 가격 대비 너무너무 좋습니다. 제가 약간 고슬고슬한 꼬들밥을 좋아하거든요. 여기다 한 컵 넣고 물 맞춰서 넣으면은 진짜 밥이 꼬들꼬들꼬들하게 돼 있어요. 예, 근데 보온이 되니까 아침에 한 번 하면 그거 갖고 저녁에 따뜻한 밥을 그냥 나눠 먹을 수 있으니까 그게 제일 좋고요. 계란찜도 됩니다. 여기 보면은 백미취사 그리고 계란찜, 보온. 예, 저한테 필요한 딱 세 가지가 다 돼 있죠. 가격도 싸고 여기 와서 계속 밥 해먹고 있어요.
여러분, 이것 좀 보세요. 이게 전부 제가 쿠팡에서 물건을 산 내역들이에요. 엄청나게 샀습니다. 지금 한국 도착해서 쿠팡에서 정말 어마무시 샀고요. 이미 쿠팡 들어가면 저는 VIP로 뭔가 쿠폰들이 계속 와요. 거의 매일 시키고 있으니까. 그럼 이쯤에서 쿠팡 어떻게 이용하세요? 요거 당연히 나오죠. 제가 그동안 여러분들께 많이 알려드렸었는데 사실 저는 쿠팡 가입이 너무너무 옛날에 돼 있어서 어떻게 가입을 했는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요. 아마 제가 쿠팡 가입을 할 때는 핸드폰 인증 같은 게 필요 없었었겠죠? 그러니까 가입이 됐겠죠. 제 이름으로 등록이 돼 있습니다. 지금 찾아보니까 외국인이 가입을 하려면 핸드폰 인증이 필요해요. 핸드폰 인증, 본인 인증을 하려면 결국 외국인 등록증이나 거소증이 필요하다는 얘기예요. 즉, 무비자로 들어온 관광객 상태에서는 쿠팡 가입 자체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이거를 좀 도움을 드리고 싶어서 백방으로 알아봤는데 일단은 지금 현재로는 본인 핸드폰 인증이 안 되면 회원가입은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하지만 희소식이 또 하나 있긴 있습니다. 저는 가입이 돼 있긴 돼 있는데 결제를 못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해외 발급 카드는 되지도 않고 한국 신용카드를 넣죠. 그러면 또 뭔가 인증을 해야 되는 절차가 되게 많이 나와요. 그래서 늘 누구한테 부탁을 했었거든요. 뭐 부모님이라든지 친구한테 좀 시켜줘. 제가 방법을 알아냈어요. 쿠팡 회원 가입이 돼 있어야 돼요. 예, 그건 기본입니다. 컴퓨터에서는요, 결제를 하려고 카드를 찾잖아요. 그러면 해외 발급 카드라는 게 아예 뜨질 않아요. 그런데 핸드폰 가서 앱으로 보면은요, 결제란에 해외 발급 카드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등록을 해놓고 장바구니는 컴퓨터에서 넣어놓고 결제는 핸드폰에서 하고, 이게 되는 거예요. 이걸 몰라서 그동안 카드로 결제가 안 되니까 못 썼죠. 근데 지금은 그냥 결제하기만 누르면 바로 그냥 주문이 되기 때문에 마구 <laughs> 누르고 있습니다. 그냥 무조건 괜찮네? 결제하기, 결제하기. 예, 이게 장단점이, 장점은 쉬워서 좋은데 단점은 너무 사네요. 너무. 어쨌든 예, 그렇게 해결이 돼서 저는 지금까지 쿠팡을 너무너무 잘 이용하고 있습니다. 자, 세안하기 전하고 세안 후의 모습이에요. 어때요? 좀 환해 보이죠? 야, 나 젊었을 땐 안 그랬는데 진짜 내 피부가 얼마나 희고 맑았는지 아니? 아니 근데 요즘은 왜 이렇게 피부가 칙칙하고 누리끼리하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죠? 나이가 들면요, 멜라닌 세포의 활동이 불균형적으로 증가해요. 특정 부위에 멜라닌이 과도하게 생성이 되면 그게 기미고, 또 얼굴 전체적으로 누리끼리한 색소가 침착이 쉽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피부 두께도 점점 얇아지니까 피부 밑에 있는 피하 지방의 그 황색 톤이 그대로 비쳐서 피부가 나이가 들수록 점점 더 누렇고 노랗게 보이는 거고요. 근데 뭐 이게 방법이 있냐고요. 그냥 대충 방치하면서 살잖아요, 우리. 근데 여러분, 요것 좀 보실래요? 이게 딱 한 번 사용으로 피부의 누런기, 즉 황색도가요, 21.8% 감소. 다시 말해 피부톤이 22% 정도 밝아지고 균일해졌다. 예, 임상 결과예요. 또 신기한 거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요게요, 모공 개수가 469개. 이게 기계로 셌으니까 정확한 개수예요. 모공이 230개 감소된 임상 결과예요. 51%가 감소가 된 거예요. 제가요, 여러분께 그동안 좋다고 알려드렸던 두 가지를 딱 합쳤어요. 그랬더니 이런 놀라운 아이가 탄생을 한 거예요. 바로 apple cider vinegar하고요, 거품 세안, 요 두 개가 딱 합쳐져서 만들어낸 아주 놀라운 결과죠. 자, 마미케어에서 나온 애사비 클렌저, 즉 사과식초로 만든 클렌저인데요. 얘가 그냥 평범한 애가 아니더라고요. 깨끗한 사과를요, 28시간 동안 발효를 시켜요. 그럼 아세트산이라는 성분이 자연적으로 만들어지거든요. 이게 초산이에요. 그걸 다시 70시간 동안 저온 숙성을 해요. 그리고 이 발효 농축액을요, 2시간에 걸려서 추출해서 만들어진 제품이 바로 짠!
얘예요. <laughs> 장난 아니죠. 자, 이런 엄청난 공정을 통해서 만들어진 제품이라 그런지 노폐물, 블랙헤드, 화이트헤드, 피지 이런 것들을 모두 다 감소를 시켜주고요. 또 이 아세트산이 뭐로 유명하냐면요, 뭐 세균, 곰팡이, 바이러스 같은 항균 작용으로 되게 유명해요. 또 피부를 약산성으로 유지시켜주는 능력도 있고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식초 세안도 자세하게 영상으로 다룬 적이 있고 거품 세안도 다룬 적이 있었잖아요. 자, 근데 여러분 식초가 얼굴에 좋다고 얼굴에 직접 쓰는 경우가 있어요. 면봉으로. 이건 진짜 위험해요. 오히려 피부 다 뒤집어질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는 이렇게 임상 결과도 확실하고 또 다양한 실험을 거쳐서 검증된 제품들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직접 막 희석하고 이럴 그 번거로움 필요 없이 우리 너무 편하게 제대로 된 제품만 찾아서 관리만 해주면 되죠. 자, 이 안에요, 펩타이드도 들어갔고 저분자 콜라겐도 들어갔고 카페인, 비타민C, 비타민 E, 히알루론산까지 들어가 있어요. 여러분, 왜 세안만 하면 난 무조건 당겨 하시는 분들 있죠? 예? 그분들에게도 굉장히 도움이 될 만한 제품이에요. 세안 후에요, 피부에 남아있는 수분량이요 78.4%가 개선이 됐다는 결과예요. 또 하나가요, 바로 거품 세안이요. 제가 얼마 전에도 곤약 스폰지로 막 거품 만들어 갖고 세안하는 거 알려드렸잖아요. 왜 좋은지 거품 세안이. 얘는요, 거품이 자동으로 만들어져요. 우리가 뭐 굳이 안 만들어도 돼요. 그냥 손에 한두 번 짜서요, 얼굴 전체에 그냥 쭉 발라주죠. 그러면 딱 7초 후면 이렇게 거품이 쫙 깔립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가볍게 마사지하고 물로 세안하면 그냥 클렌징 폼처럼 쓰는 거고요. 이 거품을 5분 정도 두죠. 그러면 버블팩이 되는 거예요. 아주 그냥 너무너무 작은 미세 버블이요, 모공 속에 있는 노폐물, 막 블랙헤드, 각질 이런 것들을 다 녹여주는 거죠. 아니, 너무 매력적이지 않나요? 예? 근데 제가 써보니까 아, 이 제품 진짜 우리 주부들, 우리 나이대의 주부들이 진짜 좋아할 것 같단 말이죠. 자, 그래서 정말 깜짝 놀랄 만한 가격으로 공구를 준비를 해봤어요. 예, 아침에는요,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그냥 폼 클렌징처럼 쓰면 되고요. 저녁에는 우리 보통 클렌징 먼저 하고 그 다음 클렌징 폼 써갖고 이중 세안하잖아요. 그럴 필요 없이 그냥 버블팩으로 한 번에 싹 세정이 됩니다. 근데 이거 식초잖아. 식초로 만든 거잖아요. 당연히 자극 있지 않을까? 에이, 당연히 자극 없죠. 제가 자극이 있으면 여러분들한테 좋다고 가져왔겠습니까? 무자극 임상 완료. 예, 무자극으로 판정이 났습니다. 아무 자극 없습니다. 식초 세안하셨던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식초로 마무리하잖아요. 그러면 뭐 머릿결도 피부도 굉장히 보들보들하게 바뀌어요. 희석해서 쓰면. 이 제품도 딱 세안하고 나잖아요. 당김 없고 진짜 피부가 부들부들부들 만져지는데 그 이유가 수분량이 78.4%가 올라간다니까요.
여하튼 이 제품 정말 좋아요. 예, 특히 피부톤이 좀 누리끼리하고 막 그래서 좀 불만이 있다 하셨던 분들에게는 너무 쉬운 방법으로 개선이 가능하다니까요. 그냥 세안만 하면 되니까. 자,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직접 보세요. 이 어마무시한 할인율을. 제가 이걸 딱 보고 처음에 믿을 수가 없었다니까요. 정말 감사하게도 이 이제 광고주 측에서 이 지인 언니와 가족분들 이 채널을 자체를 너무 좋아해 주셔갖고 정말 이런 파격적인 할인율을 주셨다고 합니다. 예, 50% 뭐 반 이 정도가 아니죠. 제가 그 정도면 말도 안 해요. 사실 공부의 힘이 여기에 있잖아요. 딱 기간 내에 제공이 되는 엄청난 할인율. 여러분, 선물도 있습니다. 댓글로 사연 남겨주신 분들 중 10분께요. 이 제품을 보내드릴게요. 써보시고 제가 왜 이렇게 감탄을 했는지 꼭 한번 같이 느껴보시라고, 예, 보내드리겠습니다. 더보기란 보시면요, 이벤트 참여 링크를 걸어놨어요. 그거 딱 누르셔서 주소 먼저 남겨주시고요. 또 요 제품 관심 있는데 나도 apple cider vinegar 써보고 싶은데 하신 분들은 이벤트 참여도 해보시고 또 기간 내에 엄청난 할인율이 있을 때 요 기간도 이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인언니 구독하면 복권 1등이다.
그렇게 사 모아서 꾸며놓은 방이 이렇게 됐습니다. 예, 일단 지금은 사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어요. 예, 되게 막 럭셔리하게 fancy하게는 못 해놨지만 제가 여기에서 지내는 데는 전혀 부족함이 없습니다. 일단 책상 또 쿠팡에서 샀어요. 굉장히 저렴한 접이식으로 샀는데 튼튼합니다. 예, 의자 샀고요. 또 보시다시피 빨래 건조대 잘 쓰고 있습니다. 여기 이 통창으로 들어오는 햇빛에 정말 벌써 다 말랐어요. 이거 아침에 빨아서 널어놓은 거거든요. 그리고 큰 시계 저기다 놨고요. 자, 이불, 또 전기담요, 또 요 매트까지 전부 다 쿠팡에서 구입을 한 거예요. 그런데 화장대가 없잖아요. 화장품은 많은데. 그래서 이렇게 끌고 다닐 수 있는 요거 수납장, 요거 뭐라 그러죠? 요거를 하나 샀습니다. 요것도 이렇게 잘 정리를 해서 넣어놔서, 예, 아무데나 끌고 다니면서 그렇게 하고 있고요. 대망의 밥상, 이거 너무 잘 샀어요. 밥상 요거 샀더니 친구들 오면 여기 이렇게 둘러앉아서 밥도 먹고 차도 마시고 와인도 마시고, 여기 앉으려면 엉덩이 100이잖아요. 카펫도 샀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저렴하게 쿠팡에서 구입을 했어요. 자, 그리고 부엌으로 가죠. 예, 쓰레기통은 안 샀습니다. 굳이 안 사도 될 것 같아서, 예, 이렇게 그냥 종량제 봉투 넣어갖고 분리수거 잘 하고 있고요. 부엌은 전부 다이소예요. 짠, 찬장 열면요, 있을 거 다 있죠? 예, 밥그릇, 국그릇, 컵, 와인잔, 후라이팬 다 있습니다. 전부 다이소예요. 숟가락, 국자, 가위, 도마 다 다이소. 자, 모두 다 너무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예, 하나도 부족하지 않아요. 그래서 약간 소꿉장난하는 것 같아요. 자, 오늘도 쿠팡에서 또 한 무더기 기다리고 있습니다. 청소기 샀고요. 스탠드 라이트, 예, 그것도 샀고요. 여러 가지 지금 계속 쿠팡에서 주문하고 있습니다.
제가 사는 오피스텔 지하에요, 필라테스가 있어서 이사 오고 바로 운동을 끊었어요.
근데 필라테스를 쭉 하다가 오늘은 선생님이 좀 다른 운동을 해보자고 하셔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요, 요 강아지 좀 보세요. 아유, 너무 귀엽죠? 얘가 이름이 루비인데 선생님 강아지예요. 근데 제가 옷을 벗어놨더니 그 위에 가서 콩콩 냄새 맡더니 살포시 눕는 거예요. 너무 귀엽죠?
그러니까 루비가 나와. 맨날 저러고 올라가.
너무 귀여워. 어떡해. 제가 오늘 할 운동은 번지 핏이라는 운동이에요. 등에 로프를 달고요. 그 탄성을 이용해서 유산소랑 근력 운동을 결합한 운동이에요. 제가 좀 격동적인 운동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너무 해보고 싶었어요. 하지만 처음 해보는 거라 엄청 헤매고 있죠. 뭐 점프, 스쿼트, 런지 전부 다 요 탄성을 이용해서 하는 건데 와, 저에게는 너무 잘 맞더라고요. 살도 엄청 빠질 것 같아요. 이거 열심히 하면. 예. 그리고 살도 빠지면서 근력도 생기고 또 관절에 일단 무리가 안 가니까 저는 너무 좋더라고요. 앞으로 이제 필라테스하고 요 번지핏을 병행을 해서 한번 멋들어지게 해보려고 합니다. 뉴욕에 돌아갈 때 막 모델 몸매가 돼 있으면 어떡하죠? 근데 여러분 보기에도 너무 재밌어 보이지 않나요?
자, 제가 한국에 와서 이제 머물고 있는 영상을 보시고 한 구독자님이 옛날처럼 우리 다시 라이브 하면 어때요? 라고 제안을 해주셨어요. 아, 이거 너무 좋은 아이디어예요. 왜냐면 시간대가 일단 맞잖아요. 제가 한국에 계신 분하고 미국에 계신 분하고 또 미국도 동부하고 서부하고 다 맞추려다 보니까 시간이 그때 되게 애매모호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한국 시간 요 밤 시간에 하면은 미국에서도 낮에 볼 수 있고, 예, 그래서 시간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제 요번에는 여러분과 만나는 라이브도 준비를 좀 해보려고 하고요. 제가 한국에 살 때요, 미국으로 가기 전에도 여행을 그렇게 많이 다닌 편이 아니에요. 그래서 한국에 이제 유명한 재래시장도 가서 맛있는 것도 좀 먹어보고 또 곳곳에, 예, 명소를 좀 다녀보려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예, 모든 곳은 다 열심히 담아서 여러분께 그대로 다 보여드릴 예정이에요. 자, 지금까지 한국에 있는 나만의, 정말 나만의 집에서 전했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히 가세요.